안녕하세요. 주방부조 윤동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셰프인입니다.
네, 오늘도 어떤 요리 준비해 주셨나요?
네, 오늘은 일단 그 재료를 구분하는 거예요.
네. 네, 재료 구분이요.
네네네.
예전에 한번 재료 구분 해주셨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재료 빈대떡 1, 빈대떡 2, 빈대떡 3까지 해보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근데 이거를 이제 다 섞어봐서, 섞어놓고서 과연 구분할 수 있는지 거의 뭐 테스트 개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거의 소믈리에 느낌 드네요.
네네네. 어쨌든 뭐, 자, 그럼 화면을 좀 봐주세요.
네네네. 네. 네.
봐주시고요. 자, 8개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
자, 발음은 카에루가 되겠습니다.
카. 네.
자, 요 카에루는 뭐, 자, 재료 몇일까요?
카에로.
1, 2, 3.
카, 에로니까 요거는 2단 아닐까요?
네네. 자, 루 앞에, 야, 루로 끝나면 무조건 루 앞으로 확인하라고 그랬잖아요.
네.
루 앞에 에단.
네네네. 예.
루 앞에 2단이나 에단일 땐 무조건 몇 그룹?
2단, 2그룹.
2그룹.
예.
2그룹이죠.
네네, 맞습니다.
자, 근데요.
네.
자, 이제부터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건 사실은 1그룹이에요.
네. 어?
네, 1그룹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이건 예외 1그룹 동사라는 게 있었잖아요.
음.
그거랑 오늘 구분하는 거예요.
아.
이게 재료 구분 원이. 네, 그러니까 이거 이제 가르쳐 줄게요.
네네네. 아, 네.
자, 요, 카이로는요.
네.
우리 ます형을 붙일 때. 자, ます형을 붙일 때 만약에 우리 2그룹이었다면 루를 빼고 ます를 붙였죠.
네네. 음. 네.
ます형 기억나세요?
네네네. 네. 살짝 기억이 나고 있어요.
2그룹일 때. 자, 이거 ます붙일 때, 루, 이제 그거 모르시면 기억하세요.
네. 네. 네.
루 빼고 ます만 붙이면은 2그룹.
음. 네네.
자, 루가 리로 바뀌어.
네.
라, 리.
라리.
네, 두 번째 거로 바뀐 상태에서 ます가 붙으면 1그룹. 자, 그리고 우리가 帰る 돌아가다라는 뜻인데요.
네네. 네.
근데 ます를 붙이면요. 帰ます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帰ります 이렇게 해요.
음. 아, 카에리마스.
예, 자꾸 발음을 적응시키세요. 그럼 루가 리로 바뀌었죠?
네네네네.
어쨌든 뭐가 바뀌면은 1그룹이에요.
네. 음.
2그룹은 바뀌질 않아. 그냥 루만 빼고 붙이는 거 무조건 하고.
네네네네. 네네네.
나이든 ます든 다.
예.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帰り, 발음 다시 합니다.
네.
帰ります.
카이리마스. 카이리마스.
루가 리로 바뀌었죠? 몇 그룹이요?
네. 이거는 1그룹 예외.
그렇습니다. 자, 1그룹이 그냥, 뭐, 예외고 뭐고 그냥 1그룹입니다.
네.
예.
네.
그 다음에, 자, 요거 들어갈게요. 요거는, 하, 그 다음에 이루가 되겠습니다.
음. 네.
入る.
하이루.
入る는 들어가다라는 뜻입니다.
네네네네.
자, 이것도 ます 붙여보겠습니다.
네.
자, 제가 붙일게요. 入ります 이렇게 합니다.
하이리마스.
자, 몇 그룹이에요?
요거는 그럼 1그룹.
그렇죠.
네.
다 가르쳐 줄게요. 다 가르쳐주고 그냥 맞히는 거예요, 그냥.
네.
<laughs> 이거 못 맞히면 이상해요.
네. <laughs> 네.
다 가르쳐 준 거야.
네.
자, ます까지 만들어 줍니다.
1그룹. 네.
入ります.
하이리마스.
들어갑니다.
하이리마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그죠? 자, 몇 그룹이요?
네. 1그룹.
그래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구분할 줄 알아야지.
아.
안 그러면 뒤가 막 다 바뀌어요, 막 그냥. 네.
네네네네네.
자, 요거 합니다. 자, 요거는 하, 자, 시, 루.
음. 네. 하시루.
走る 달리다.
하시루.
달리다.
하시루 달리다.
네. 자, 이것도 ます 붙여볼게요.
네.
ます 붙여보세요, 이거는.
하시루. 하, 하시,
하시마스예요? 하시리마스예요? 둘 중에 하나세요.
하시리마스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예, 감이 있어요. 그럼 몇 그룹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 1그룹.
맞아요. 그러니까 루 앞이 2단이나 에단 돼 있을 때는 구분해서 해야 돼요.
네. 아. 네네. 아, 그렇군요.
예외 1그룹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네네.
아시겠죠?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맛을 붙여보세요. 맛 편안한 걸 고르세요.
네네네. 네네네.
네, 자, 이거 미루입니다.
네.
자, 미루 보다예요.
네.
자, 미마스가 어울려요? 미리마스가 어울려요?
미마스가 어울리는데요?
<laughs> 그렇죠? 그럼 몇 그룹이에요?
네. 이거는 그러면 1그룹. 아, 2그룹, 2그룹.
<laughs> 2그룹이지, 그래.
2그룹, 예.
루만 빼면 2그룹.
예, 그죠.
2그룹이 더 쉬운 거라니까.
그러네요.
맞죠? 이제 알겠어요?
어, 네네네. 감이 조금씩 오고 있어요.
예. 네, 갑니다.
네.
자, 이거 키루입니다.
네.
자, 키루, 키루.
키로.
키루 옷을 입다. 자, 이거 배웠죠, 옛날에요?
입다.
자, 옷을 입다예요.
네네네.
자, 입습니다가 키마스예요, 키리마스예요?
네. 네. 키마스가 어울릴 것 같아요.
옷을 키마스가 어울리죠? 자, 몇 그룹이에요?
네네네. 2그룹.
그래요.
오, 2그룹 진짜 쉽네요.
네, 이거는 그냥 루 빼고 그냥 붙이는 거니까요.
오, 오, 네.
자, 근데 요거 한번 해볼게요. 요것도 발음이 키루예요, 키루.
아, 키로.
네, 키루입니다.
네.
자, 근데 요 자르다는 미리 가르쳐 주는데 키리마스가 어울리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요.
자릅니다는.
네. <laughs> 키리마스.
알겠어요? 자, 그러면 키리마스, 키리마스. 자, 키리마스, 키리마스.
키리마스, 1단.
예, 1그룹, 1그룹, 1그룹.
1단. 아, 1그룹, 1그룹.
아시겠죠?
아, 네네네.
네, 그 다음에 요거. 자, 시루입니다.
네.
시루. 시루, 알다.
시로. 알다.
알지자.
아, 네네네.
알다. 알다, 압니다 해보세요.
압니다. 시마스.
아니에요. 시마스 합니다잖아, 그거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시리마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시마스가 되면 합니다가 되니까.
아, 그렇구나.
알겠죠?
네네네.
시리마스 하면 몇 그룹이에요?
요거는 그러면 1그룹이 되죠.
예. 예?
1그룹이 되죠.
1그룹 맞죠?
시리마스. 예, 그죠.
맞죠? <laughs> 그래서 지금 헷갈리지 마요.
시마스로 하면 이건 그렇게 되고.
예, 자꾸, 자꾸 물어보더라도 막 헷갈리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예. 다시, 시리마스가 맞아요.
오케이. 네, 시리마스.
자, 몇 그룹이에요?
요거는 1그룹입니다.
그래요. 자, 요거 옷기루입니다.
네.
자, 옷기루 일어나다, 일어나다.
네. 아, 오키로.
자, 옷기루 일어나다.
네.
일어날 기자입니다.
네.
자, 일어납니다.
네.
어떻게 할래요?
음, 오키마스가 어울릴 것 같아요.
오키마스예요? 오키리마스예요? 올리죠?
네.
자, 루만 뺐어요. 몇 그룹이에요?
로마 뺐으니까 이건 2그룹이네요, 그러면.
그래요.
아, 아, 이거 하다 보니까 계속 좀 느낌이 오네요.
어때요? 괜찮죠? 오늘 끝!
오늘 끝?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